갑시다. 질문 뭐 몇 번? 몇 개 안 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래서 몇 번? 27번. 무슨 27번이요? 2427번 하자. 신상. 오늘 진도 졸라 나가겠는데? <laughs> 다 끝내버릴 거야, 오늘. 알겠어? 집중해. 죽여버릴 거야, 오늘. 더블 안 하면. 자, 가자. <clears throat> 자, 봅시다. 2400. 내 너그 뭐, 이쁘다고 지금, 씨, 어? 올라와가지고 지금, 어? 야, 오늘, 어제도 서울 갔다 와가지고 오늘 내려왔다, 씨.
음.
너그 뭐, 저기, 너그 진학 문제하고 이런 거 때문에 서울 올라와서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 쌤 일주일만 한 번씩 올라가거든.
음.
미치겠다. 와. 내 씨, 요번엔 강화도에서 쌤이면서 강화도 어딘지 아나, 너희? 너 강화도 들어봤지? 그 씨, 무슨, 이성계, 나는 이성계 강화도에 군밖에 모르거든. 인천이잖아. 와, 근데 뭐 그 택시기사 타고 왔는데 이제 그 펜션에 이제 세미나 한다 갔거든. 근데 뭐라는지 아냐? 저기, 뭐야, 저기 보이시죠? 이러면서, 저 섬 끝에 저기 보이시죠? 이러면서 저기, 예, 이랬더니, 저기가 북한입니다. 이제, 와, 씨. 그지? <laughs> 하고 갔다가, 와, 내려오는데 6시간. 하, 엄청 오래 걸리다, 와.
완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뭔 지랄한다고 내가 뭐 이쁘다고, 씨, 어? 지금 그 입시하고 이런 것 때문에 쌤이 그런 쪽으로 또 잘 알거든. 내 누구 어쨌든 있잖아. 누구 입시 관련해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나한테 물어보면 돼. 너가 학교 선생보다 더 잘한다, 내가 알겠어? 그래서 옛날부터 계속 너그 소리, 너그 언니 막 할 때 그때 막 내가 자소서 써주고 이랬다. 어, 그때는. 어.
저는 이거
어? 이제는 없지. 이제는 자소서 없고, 대신에 이제 너희가 이제 너희는 이제 어떻게 돼? 졸라 슬픈 학년이잖아. 어? 이 교육과정의 마지막 학년. <laughs>
이게 2015예요?
응. 재수도 하기 힘든 학년. 너희가 딱 그 마지막 학년이야. 그지? 너희가 지금 중3 아이가, 그지? 이제 고1 올라가잖아. 너희 밑에부터 이제 새로 시작이잖아. 너희 밑에부터 졸라 복잡해져. 재수하기 힘들어, 너희는. 그지? 일단 재수만 힘든 게 아니고, 어쨌든 너희는 고등학교에서 끝내야 돼, 그냥. 어, 웬만하면.
걔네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수업 부담은 좀 줄어들어. 응. 대신에 이제 선택지가 넓어지고, 학생 중심으로 좀 많이 바뀌는 거야. 일단 방향은 좋아. 방향은 좋은데, 어쨌든 너희는 그건 관심 가질 필요 없어. 어차피 너희는 지금 교과 과정이니까. 그지? 그래서 근데 너희도 바뀌어. 뭐가 바뀌냐면, 그때 바뀌니까, 그때 바뀌는 거를 너희부터 실험하기 시작해. 요강이 바뀌어, 조금. 수능에도 내신이 들어가. 너희는.
수능, 원래 수능은 수능 점수로만 해가지고 만약 수능 만점 받았잖아. 그럼 네가 만약 내신 7등급이야. 상관없어, 네 의대 갈 수 있다고. 그런 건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해? 지금 이제 바뀐 건 올해부터 바뀌거든. 너희 바뀌는 요강은 수능에도 내신이 비중이 좀 들어가. 그러니까 정시로 가는 것도 그러니까 근데 이제 걔들 게 다 너희처럼 너희 걔들 걸 다 바뀌고 너희도 바뀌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그런 거야. 막 실험 대상인 거야. 너희하고 너희 위에는. 그 바뀌기 전에 몇 가지 수정하는 거지. 그렇게 이제 방향성을 그렇게 잡았으니까. 그럼 대학교도 요강도 조금씩 바꾸고. 네, 그런 거야. 어쨌든 뭐, 그건 내가 알아서 내가 보고 오면서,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요새 막 올라가고 막 하는 거거든. 뭐 수학 때문에 내가 올라갈 일이 있냐. 아, 이제 근데 이제 그 뭐 최저 같은 것도 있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간에 너희가 어쨌든 조금이라도 좋은 대학을 노리려면, 그지? 어차피 공부하는 거야. 그래서 공부하는 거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1차적으로는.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도 생각을 좀 해야 되나, 전략적으로. 필요할 때 내가 또 얘기할게. 자, 어쨌든 몇 번이야? 몇 번이라고 할까? 27번 하자. 27번? 아, 요거. 오! 어떻게 맞춘 거야, 이 새끼. 어떻게 맞춘 거야? 아, 야, 이 새끼야, 이걸 모른다고? 이 상놈, 네가 문제네. 자, 보자. 아, 자, 해볼게. <laughs> 자, 봐봐. 야, 이건 뭐. 야, 임마, 이 Y3이잖아. 이 교점 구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걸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Y는 3이니까, 야, 이, 뭐, 이, 굳이, 그려볼 수도 있지. 왜? 얘는 뭐, 대충, 이 뭐, 0,0 지나는 거고, 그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뭐, 한 이렇게 될 거야. 얘는 딱 봐도 뭐, 이 딱 보니까 샥 넘어가면 마이너스 5라는 거에서 뭐 2분의 5 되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럼 여기 이렇게 좀 나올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얘는 뭐라고 해? 얘는 y는 3이잖아. 자, 봐. 이거는 그려보면, 그려놓고 하면 훨씬 쉬워. 왜냐하면 봐봐. 야, 지금 임마 기울기 얼마야? 정원이. 소리 들으겠나? 봐봐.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 얼마냐고, 이 새끼야. 너 이 새끼야. 얼마냐고? 이지. 이거 기울기 얼마야? 그럼 어때? 아무 느낌이 안 와? 니 쳐 죽고 싶냐? 이 기울기 이거 뭐라고? 아무 느낌이 안 와, 얘들이? 뭐, 빨리. 수직이잖아. 그치? 잘 봐. 졸라, 졸라 간단히 풀 거니까. 봐봐. 그럼 이 교점도 구할 필요 없어. 왜 구할 필요 없냐면 봐봐. 얘 뭐야? Y는 3은 뭐야? 아, 이쪽이네. 이렇게 쓰면. Y는 3, 아이씨, 왜 이래. <clears throat> 이렇게 했다 치고. 자, Y는 3 뭐야? Y는 3. Y는 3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Y는 3. 맞나? 그럼 이렇게 주점 나오지?
맞나? 오케이? 좋나? 아, 이 점 구할 수 있죠. 이거 3 넣으면 되잖아. 얼마? 마이너스 6. 그러면 마이너스 6, 3인 거지? 맞습니까? 오케이. 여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3 넣으면. 마이너스 8이니까 넘어가면 4네. 여기는 4,3인 거지? 맞아? 오케이? 그래서 내가 자꾸 그려보라 하는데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잠깐만, 이 삼각형에? 대충 봐. 이 원이란 얘기 아니야. 맞나, 이거? 맞잖아. 야, 정원이. 그래, 너무 추워서 이렇게 할게. 그지? 자, 이렇게. 됐나? 오케이? 이 원이지? 됐지? 야, 이게 뭘 의미해? 이 원에. 난 또 처음 모른다. 진짜, 진짜 죽여. 그냥 죽여버린다. 이 원에 뭘 의미해? 아, 이게 이 외접원에 뭐냐고, 얘가. 지름이잖아. 왜 이게 직각이니까. 맞나, 얘가? 맞지? 오케이, 그럼 이 지름이니까 뭐, 얘들이 중점 얼마야? 얘하고 얘 중점 얼마인데? 마이너스 1,3이잖아. 이게 중심이잖아. 맞잖아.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반지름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맞니? 봐봐, 그림 바로. 물론 이걸 교점을 구해가지고 A, B라 잡고 이 점 사이에 거리가 같다 해가지고 뭐 할 수도 있겠지. 맞잖아. 이 새끼 어떻게 풀었어? 넌 뭐냐, 너? 아, 연습한 거야? 확실해? 니 이거 A, B 잡고 풀었지?
네.
딱 보니까 A, B 잡고 풀었네. <laughs> 그지, 이거. 근데 뭐, 봐봐, 봐봐, 봐봐. 그러면 안 된다니까. 봐봐. 직선 한번 표현해보니까 어때? 이 직선의 기울기가 내가 뭐부터 한 거야? 난 본능적으로 한 거야. 어? 수직이네? 수직이네? 어? 야, 이 새끼야. 수직이네? 어? 아이씨, 얘가 지름이네. 왜 외심이 빗변의 중점에 있잖아. 직각삼각형일 때는. 맞나, 얘가? 맞잖아. 그지? 그럼 이 좌표 두 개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좌표는 y는 3이니까. 바로 나오잖아. 그지? 몇 분? 1분 안에 끝나는 거야. 그림만 그려지면. 맞잖아. 얘가 수직이라는 걸 찾아내고 난 다음에는, 그림도, 뭐, 이거 뭐, 야, 이씨, 이 그림 그리는 게 어렵냐? 원점 지나고, 뭐, 대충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그럼 2 가고 1, 마이너스 1 가면 되니까, 뭐, 이렇게 떨어지면 되잖아. 이거 충분히 너희가 할 수 있잖아. 이거 직선이고. 근데 이제, 와, 씨, 수직이다. 쌤은 여기서부터 뭐 이미 알겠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 봤을 때 나도 몰라. 나도 처음 봤을 때 당연히 뭐 세교점 구하는 생각했겠지. 근데 그런 다음에 y는 3이네. 얘를 딱 꺼보니까 어때? 와, 씨, 직각삼각형. 에이씨, 이건 B의 지름이지, 이렇게. 알겠어? 그렇게 풀라고 의도해 내놓은 거야. 외심이 잘 나오니까. 됐나? 알겠지? 오케이? 정리 됐지? 응. 뭐 끝났잖아. 바로 끝났잖아. 중심 나왔고, 반지름 바로 구해. 반지름도 바로 5라는 거 바로 할 수 있으니까. 바로 구할 필요도 없잖아. 됐어? 오케이? 이런 해석이 중요하다고. 알겠니?
네? 그렇지? 네, 자꾸 그렇게, 자꾸 연습할 노력해야 돼. 그런 게 중요한 거야. 그렇지? 그냥 교점을 구해갖고 AB가 안 나오는 이런 소리 하면 안 돼. 물론 뭐 그렇게 해가지고도 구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소리는 구해놨네. 뭐 졸라 열심히 계산했겠지만, 연습장에다가. 그지? 이제 거기에서 그런 게 다른 거야. 그런 걸 자꾸 하려고 노력해. 아, 씨, 나는, 그러니까 이건 뭐지? 네가 지금 봤잖아, 정원아. 하면 되는 거야. 아, 나는 왜 저걸 못 봤지? 자체가 알 필요는 없어. 근데 어떻게, 아, 저렇게 볼 수 있는데, 아, 나 그때 못 봤구나. 그럼 그런 거 한번 다시 씹는 거야. 네가 느껴야 돼. 네가 느껴야 돼. 네가 느끼고, 그 느낀 다음에 또 그 문제를 보면 어떻게 돼? 정원아. 그럼 닌 또 물어볼 거야, 내한테. 근데 어떻게 돼? 그게 쌓이면, 그게 한 두세 번 가면 되는 거야. 네가 느끼고 두세 번 가면. 그러면 다음번에 봤을 때 네가 어느 순간 해석이 되는 순간 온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다른 애들보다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 거야, 문제를. 알겠지? 오케이? 됐지? 그런 연습해야 돼. 35번? 이건 왜? 이건 뭐 문제야? 형? 언니야, 이건 뭐 문제인데? 어, 그래? 그럼 일단 여기에 있다, 그지? 그럼 이것도 뭐, 그려보는 거 어렵지 않잖아. 그지? 일단 판단해보자. 자, 여기에 있다, 그지? 안 될 때는 그려봐, 안 될 때는. 뭐, 안 돼. 이건 뭐, 안 그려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안 될 때는 그려봐. 자, 이거잖아, 이거. Y절편, 뭐, X절편 다 구할 수 쉽잖아. 그래프, 그 직선 되게 쉽게. 요 위에 있는 점이 마이너스 2 콤마, 여기 지난대, 여기. 여기 지난대, 뭐, 대충 이렇게, 그지? 요 점을 지난대, 마이너스 2 콤마 4. 그지? 이 점을 지나는 두 원이 X축에 접한다고? 그지? 오케이. 이 중심은 여기 있어야 돼. 중심은 요 위에 있어야 돼. 맞지? 여기 있는데 X축에 접해? 그럼 뭐 이렇게 접하겠냐, 그죠? 이런 식으로 지나면서 그 중심을 만들어야 되니까. 대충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중심이 되도록 뭐 이런 식으로. 좀 이상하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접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좀 더 크게 갈 수도 있지, 중심을. 뭐 그려보자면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접해가지고 여기 있을 수 있지. 그래서 이 말이잖아, 지금. 그지? 맞나? 이런 거 그려보고 하는 거는 나중에 네가 어려운 문제 풀 때 무조건 도움돼. 그러니까 내가 자꾸 아마 문제 잘 안 풀리거나 하면은 일단 그림은 그려보라는 얘기야. 그지? 응, 좋아. 그럼 잘한 거야. 자, 봐봐. 아니, 요 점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A, A 플러스 4라고 표현할 수 있다, 맞지? 왜? 요 직선 위에 있으니까. 요 직선 위에 있으니까, 그지? 요 점 마찬가지지, 뭐. 이 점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그지? 중심이 오고. 그럼 일단은 그리고, 내는 가면 이제 지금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X 빼기 A의 제곱, 맞지? 그 다음에 플러스 Y 빼기 A 빼기 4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근데 이게 뭐라고? 반지름이 어쨌든 Y 좌표다, Y 좌표. 이게 같다는 얘기는 아니야. 그러면 어쨌든 반지름 Y 좌표니까 반지름이 A 플러스 4다, 이 말이야. 그지? 요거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지. 맞지? 됐습니까? 일단, 그지? 근데 이 원이 어디 지난다고? 마이너스 2,4를 지난다 했잖아. 마이너스 2,4를 무조건. 그러면 마이너스 2,4를 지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응. 얘는 뭐 사실 식만 세워도 된다 했잖아. 그지? 이렇게 지나면 얘는 a 플러스 2가 되지. A 플러스 2의 제곱 될 거고, 얘는. 그지? 맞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바꿨어. 얘는 4 없어지고, 그지? 마이너스 a니까 그냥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돼. 얘는 a 제곱, 아, a 플러스 4의 제곱. 그지? 이제 뭐 풀면 되겠지. 이제 풀면. 가자. 그러면 계산이 안 돼. <clears throat> A 플러스 4. 얘는 a 제곱, 얘는 a 제곱, 다음에 8a, 그지? 플러스 16. 한쪽 다 넘겨. 다 넘기면 없어지고. 넘어가면 a제곱 마이너스 4a 바로 나오는데? 마이너스 12요. 그지? 그러면 6, 2, 12. 여기 마이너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하고 6하고 두 개. 됐지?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구하래. 아, 얘는 a 플러스 4가 반지름이잖아, 지금 a 플러스 4가. 그지? 그럼 이거 마이너스 2 넣어주면, 그럼 하나는 2고 반지름, 요건 반지름이 2인 거지. 바로 넣으면 되잖아. 그냥 여기 반지름 나왔잖아. 6이니까 그러면 얘는 10이다. 두 개 합하래. 그지? <laughs> 그렇죠? 자, 또 갑시다. 몇 번? 정원이 몇 번? 43번. 뭐지? 그렇네. 응, 오케이, 가자. 요건 뭐. 좀, 이게, 이런, 문제 조금 어색해 보이지? 그지? 별거 아니야, 또. 이런 거구나. 자, 봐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봐봐. 아. 자, 그럼 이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쨌든 삼각형 하나 있는 거지, 지금. 그지? 얘도 그래야지, 뭐. 그래봅시다. 그래보고 그냥 이제 비율이 있을 거야, 아마. 딱 봐도 비율이 있네. 자, 얘는 뭐야? 얘는 뭘 뜻해? X절편이 6이고 0 넣으면 되잖아. 뭐야, 예. 뭐는 거야? X절편이 6이고 Y절편은 8인 거지. 그래서 Y절편 8. 8 할게. 뭐, 한 6 이 정도 할까? 이 정도. 그지? 자, 그래서 요렇게 지금 직선이. 뭐 이런 식으로. 그지? 이런 식으로 있는 거고. 얘 6,0, 얘 0,8. 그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지금 뭐야? X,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 넓이. 자, 이거 직각이잖아, 또 이게. 직각. 형들. 어? 지금 이 직선 아니가, 이 삼각형 아이가. 이 삼각형. 그럼 이거 이제 뭐야? 얘는 쉽잖아, 얘는. 어디 있노, 얘. 얘는 쉽지? 정훈이, 얘는 얼마야? 얘 얼마야, 왜? 아우, 정말. 얼마야? 얼마야? 얘기해. 얘기해, 죽여버린다. 얼마야? 여기잖아, 여기. 얼마야? 그게 중점. 맞나? 오케이, 오케이. 맞잖아. 그래. 얘는 얼마? 3, 3,4. 그지? 됐나? 끝났네. 이렇게 끝났네.
나오잖아. 수직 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점에 있다. 됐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접원은 봐봐. 내접원. 내접원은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이제 지울게. 필요 없어. 자, 내접원은 이렇게 내심인 거지, 내심. 그지? 내심. 근데 여기서 내심인데 봐봐. 야, 이게 내심이긴 한데, 뭐 이렇게 되는 거냐. 이제 여기 보네, 여기. 여기가 지금 C1이잖아, C1. 맞잖아, C1. 그지? C1. 자, 이제 요건 어떻게 돼? 그럼 이 반지름을 찾으면 되는 거지. 봐봐. 이렇게 되는 거냐. 야, 임마, 그림 그리면 끝난다니까, 봐봐. 그럼 너 뭐 찾으면 되는 거야, 이 중심은. 얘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얘만. 맞나? 나 또 봐봐. 그럼 야, 정원이, 여기 얼마야? 표현해봐, 빨리. 802R, 맞지? 요 길이는 거면? 접점? 802R, 그지? 우리 중학교 때잖아. 요 길이는 602R, 맞지? 요 길이는 602R, 맞나? 맞죠, 맞죠? 쏘리. 여기 얼마야? 여기 전체. 아, 그건 나도 알고 있어. 그건 내가 길이를 알 수 있잖아, 지금. 10이지, 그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8이, 여기 8이고 여기 4니까 3대, 4대, 5. 맞잖아. 그지? 이거는 이제 14 빼기 2R이 10이다. 그지? 그 다음에 2R을. 그래서 이게 너희가 옛날에 했던 것도 다 이렇게 도움이 되는 거야. 아, 맞다. 이런 게 있었지 하고 지금 보란 말이야. 그지? 그럼 R이 2 나왔으니까 2 콤마 2 돼. 맞잖아. XY축에 동시에 접하잖아. 그죠? 오케이. 아, 그지? 2 콤마. 그래서 뭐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된다. 1. 그 다음에 4, 루트 5. 이렇게. 됐죠? <clears throat> 봐봐. 이 그림 그리니까 어때? 막 보인단 말이야. 그지? 어.
42번.
그지? 이건 안 해도 돼? 44번은?
아니요, 이거 아니, 모르겠어요.
아, 내가 해준 거야?
아니, 대충 해줬는데 모르겠어요.
아, 그래? 42번은 뭐야? 이거야? 이거? 어, 보자. 이건 뭐야? 어. 야. 봐봐.
아, 하나만 모르겠어요.
아, 하나 보자. 자, 해볼게. 봐봐. 어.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는? 자, 이렇게. 아니, 또 중심이 저 위에 있네. 그지? 근데 XY축이 동시에 접한댔다. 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중심이 여기 있다고. 그러면 얘 일단 보니까 Y는 마이너스 3x 뭐 플러스 8 이런 거네. 그지? 어. 좀 그림이 좀 짜증나네. 뭐 이런 식으로 되나 봐요. 뭐, 3분의 8이야. 뭐, 별로 의미 없을 것 같아, 얘는. 이렇게, 지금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지. 직선이 이렇게 있고, 그지? 아, 거기에서 이 직선 위에 있고, 중심이. XY축이 동시에 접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볼 거고, 그지? 요건 끝이 아니지? 왜 여기도 있잖아. 밑에도. 밑에도 있지, 밑에. 밑에 이렇게 해서, 뭐 대충 한 이 정도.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갈까? 이 정도 있겠네. 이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자, 근데 조심해야 돼. 뭘 조심해야 돼? 네가 하나만 구했어야 하는 게, 왜? 이것 때문에 그래. 봐봐. 야. 이렇게 놓을 수 있지? 맞나? 그럼 얘는?
네,
응, 얘는 뭐야? 얘 이렇게 놓으면 안 돼. 얘는 P, 콤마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놔야지. 맞잖아. 맞잖아. 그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지? 얘는 R, 콤마 R이니까. 아니, 놓으면 되잖아, 이거. 너, 왜? 이 직선 위에 있다며. 뭐, R, 콤마 R. R 얼마? 2. 끝. 직선 위에 점이라며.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얘는 뭐야? 이 직선 위에 점이라며. 근데 P, 마이너스 P로 놔야지. P, 이렇게. 그럼 4. 저도 P, P 하면 골치 아픈 거야. 안 구해지는 거지. 그지? 됐습니까? 내가 말했잖아, 너한테. 이거 할 때도. X, X, Y 동시에 접하는데 1, 2, 3, 4 보면 부호가 다르니까. 그지? 어. 됐죠? 다음 또 뭐? 44번? 44번? 자, 봐봐. 그냥 뭐 비슷한 거야. 비슷한데 조금 이제 계산 방식이 좀 다를 수 있어. 문제마다. 자, 얘는 봐봐. 얘는. 자. 그래서 소리 이거 다시 가서 풀어봤는 거네. 아주, 아주 바람직하다. 자, 보자. 마이너스 12. 그지? 마이너스 12. 뭐, 대충 이렇게 생겼을 거야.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그지? 자, 그럼 여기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12. 자, x, y 축가 동시에 접하는 모든 원의 넓이 합이래. 모든 원의 넓이. 모르겠어. 아, 이거 그때 하다가. 잠깐 봐봐. 어쨌든 그럼 봐봐. 요쪽에 아마 뭐 대충 뭐 이쪽 가면 이쪽에서 하나 나오겠지, 당연히. 이쪽에서 이렇게 하나 나올 거야, 맞잖아. 맞지? 맞지? 오케이? 여기서 하나 나오겠지, 뭐. 어디 가다 보면. 왜 나오냐면, 봐봐. 자, 형님, 봐봐. 자, 봐봐. 임마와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 임마와 만나면 되잖아.
임마가 만나고 어디에? 여기랑 여기에 나올 거야. 무슨 말이냐면 어쨌든 XY 좌표가 같은 거잖아. 절대값이. 요 점에서 어떻게 중심이 되면서 이렇게 또 동시에 만나는 거 있을 거고, 요 점이 중심이 되면서 지금 얘하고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동시에 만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맞잖아. 그다음 이건 어디서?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서도, 왜냐면 부호가 서로 반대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또 만날 거 아니야. 그러면 행님아 어떻게 하면 된다고? 봐봐. 그럼 제 그래프에서 봐봐. 이 그래프에서 잘 보세요. 이 그래프하고 뭐하고? y는 x라는 놈하고 만나는 좌표를 찾으면 요쪽 요쪽 나올 거 아니야. 한쪽만 찾으면 돼. 왜냐면 얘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0이 나오니까 그럼 4, 3, 10이지. 그러면 빼기. 그럼 x가 4하고 마이너스 3이 나온단 말은 이 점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고 이 점은 4, 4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맞잖아. 그럼 이 점은 자연스럽게 3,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왜냐면 얘랑 대칭일 거니까. 이차함수니까. 서로 대칭돼 있을 거 아니야, 점이. 어? 여기는 뭐가 돼, 여기는? 이쪽에는. 이쪽에는, 마이너스 4, 4라는 게 되겠지.
아, 두 개만이요?
그 두 개만 찾으면, 이게 하나 두 개만 찾으면 뭐 끝나버리잖아, 그냥. 됐어? 네 개가 되는, 네 개.
아, 네 개예요?
네 개가 되지. 왜냐면, 야, 이 새끼야. 여기, <laughs> 이쪽에 있으면 이쪽에 되겠지. 똑같은 거. 그지? 맞잖아. 그지? 뭔 말인지 알겠지? 됐어. 그 다음에. 다음 또. 종원이 그 다음에. 또 없어? 없어, 없어? 없네? 좋아. 없네, 없네. 이거? 오, 종원이 풀었네. 아, 좋아. 가자. 오, 야, 씨. 뭐야? 뭐. 이거 왜? 소리 이거 왜? 웽? 왜? 머리 지랄하는 거야. 잡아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고, 뭐, 얘는 이렇게 좌표까지 안 그려도 될 것 같아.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되고 반지름 2야, 반지름이고. 반지름이고. 그럼 5, 마이너스 5는 뭐, 5, 마이너스 5 이쯤 있겠지, 좀 이렇게. 5, 마이너스 5. A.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되냐? 여기서 요까지, 그지? 요까지 꺼가지고, 그지? 요까지. 요까지에서 요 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빼면 여기가 제일 짧을 거고, 요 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더하면 여기가 제일 길 거다, 이 말이지. 그지? 맞지? 됐나? 오케이, 가자. 그럼 뭐, 종간점 사이 우리 하면 되잖아. 5에서 얘 빼면 16, 얘에서 얘 빼면 3이니까 9. 얘가 5네? 얘가 5니까 여기서 2를 빼면 되지. 반지름 2잖아. 얘가 3이 되면 얘가 3. 얘가 3이고, 5에서 3을 더하니까 얘는 8인 거지. 맞죠? 됐나? 오케이. 자, 가자. 그럼 요 위에 있는 점에서 거리가 정수가 되도록, 그럼 어쨌든 거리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나온다는 얘기야? 이 D라는 거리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3부터 시작해서 8까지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7이에요, 7.
어?
뭐라고? 10이라고? 7, 왜 7이야?
7,
어? 아, 이거 7이라고. 그럼 7 나오지? 맞지? 맞지? 그럼 거리가? 자, 봐봐, 봐봐. 요 사이에 뭐가 있어? 4, 5, 6이 있지? 얘가 3이잖아. 맞잖아. 정훈이 어떻게 찾았어? 어떻게 맞췄는지 물어보고 있다. 어. 어떻게 맞췄어? 어. 얘기해봐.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이런 게. 그지? 처음 오르면, 이어서 처음 오르면, 그러면 이제 반성하고, 아, 맞네. 이걸 내가 정확하게 풀지 않았구나. 이런 거. 그렇지? 그런 게 중요한 거야. 그런 데서 실력이 는다고. 알겠어? 아, 뭐라는 게 아니고. 어. 왜, 니 어떻게, 네가 찾은 이유를 대보라, 빨리. 어떻게 해서 그 답이 나온 거야? 너는 오래됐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소리는 뭐가 나왔는데?
네?
눈이는 뭐가 나왔어?
그 연습장에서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진짜 죽여버릴까, 이 진짜. 봐봐. 야, 봐봐. 그럼 이 4라는 길이는 어디 있겠어? 뭐 한 이쯤, 이렇게 해서 요 위에 있는 점이 여기가 3이고 3.01, 뭐 3.1, 3.2 해서 어딘가 4가 있겠지.
아, 여기 이거 선분 이어지는 그 지점만.
여기도 있잖아. 빼고, 그지? 그러니까 여기도 한 5가 만약에, 이게 만약에 5라면 얘도 5인 거 아니야. 어? 맞잖아. 어? 그지? 여기 6이 있으면 6도 여기도 있을 거 아니야. 맞나, 얘가? 그럼 이제 몇 개 나오는 거야? 얘는 곱하기 2 하는 거지. 그러니까 6개야, 6개. 거기에다가 얘 3이라는 놈은 하나밖에 없고 7이라는 놈도 하나밖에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러니까. 대칭이 되니까. 서로 원이 서로 대칭돼 있으니까. 알겠지? 양쪽을 잘 찾아야 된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문제는 시험에 잘 나온다고 조심해야 돼. 알겠지? 그냥 뭐 대충 풀면 틀린단 말이야, 잘못하면. 됐지? 오케이. 가자. 다음에. 아, 자, 우리 유형 하나만 보고 잠깐 쉴게. 자, 보자. 아, 두 개는 볼 수 있겠다. 아, 요건 잠깐 좀 보류. 좀 이따 볼게. 좀 이따 보고, 이게 이제 어려우니까. 자, 이거 뭐야? 아, 요거구나. 자, 보자. 봐봐. 오늘 그래서 좀 이거 끝내고 싶었어요. 뭐. 자, 보자. 요거부터 먼저 볼게. 자, 요거부터 펴봐. 뒤에 좀 이따 다시 볼게. 좀 시간 있어. 요거부터 먼저 볼게. 자, 요거 하고 뒤에 거 이 관련된 거부터 먼저 보고 앞에 다시 넘어갈게. 자, 봐봐. 이제. 자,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이게 이제 공통현의 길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일단 공통현이 뭔지 보자. 자, 공통현이 뭐야? 두 원이 주어져 있어야 돼. 아, 원이 두 개가 이렇게 있어. 봐봐. 원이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뭐가 공통현이야? 얘가 공통현인 거지. 아씨. 아, 뭐야. 너 뒤에 또 수업 있네. 아이씨, 진짜. 자, 봐봐. 얘가 공통현인 거지. 얘가 공통현인 거야. 맞나? 원이 오케이? 어, 오케이. 자, 얘가 공통현이야. 자, 근데 잘 봐봐. 이제 잘 봐봐. 잘 봐봐. 이 점은 어떠냐면, 이 점은. 이 두 원이 만나는 교점이지. 맞나? 오케이? 자, 너그 이때까지 봐봐. 야, 너그 직선 두 개가 만나는 교점 어떻게 있어? 말 그대로 1차 함수 두 개, 또는 뭐 1차 방정식, 1차 방정식이 아니고.